군이신강이요 부위자강이요 부위부강이니 시위삼강이요. 부자유친하며 군신유하며 부부유별하며 장유유서하며 붕우유신이니 시위오륜이니 인소이귀는 이기강륜이니라. 조용필중하며 수용필공하며 목용필단하며 구용필지하며 성용필정하며 두용필직하며 기용필숙하며 리병필덕하며 색용필장이니 군용필직이요. 시필사명하며 정필사총하며 색필사온하며 모필사공하며 언필사충하며 사필사경하며 의필사문하며 분필사난하며 견득사은이 시왈구산이라.
덕업상권하며 과실상규하며 례속상교하며 환난상휼이니라. 일생지계는 제어유년하니 유의불학이면 로무소지요. 일년지계는 제어춘절하니 준약불경이면 주무소망이요. 일일지계는 제어인시하니 인약불기면 일무소판이니라. 언필충신하며 행필독경이니라. 징분지력하고 개과천선이니라. 기소불욕을 물시여인하고 행유불득이여든 반구적이니라. 비례물시하며 비례물청하며 비례물언하며 비례물동하라. 요기군자면 하불행찰이요 차차소자야 경수차서하라.